스타일링 코칭을 해드렸던 분 중에서 이제 눈썹 같은 거를 제가 이제 관리 같은 거를 동시에 해줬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왁싱샵을 이분이 가신 거야. 근데 이제 가가지고 이제 눈썹을 보니까는 이제 왁싱샵 밑에도 받고 뭐 옆에도 받고 뭐 이런 식으로 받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추천했던 게 뭐냐면 이제 눈썹 사실 관리를 하면은 당연히 이제 눈썹이 깨끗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왁싱샵에서 이거를 관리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게 보면은 눈썹하고 막 뭐 수염을 여기 눈썹하고 수염을 왁싱샵에서 뭐 받는다 막 이렇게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 보면은 이렇게 왁싱을 해가지고 이 눈썹을 이렇게 뜯으면은, 수염을 이렇게 뜯으면은 당연히 뽑은 거니까 털이 잘 안 나요. 그러니까 털 자체가 이제 수염으로 이렇게 깎으면은 당연히 이제 금방 깎아낸 거지만 이건 아예 뿌리까지 뽑아낸 거기 때문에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여기서 또 제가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뽑으면 뽑을수록 이 그 뭐지? 뽑으면 뽑을수록 이게 얇아져가지고 이제 점점 더 이게 뽑기 수월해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엄연히 따져서 말을 하면은 이거를 수염 여기던 제모던 이렇게 왁싱을 해가지고 이렇게 확 뜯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뜯으면은 뿌리까지 뽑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뿌리까지 뽑히니까 이 뿌리가 다시 자라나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얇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굵어졌다가 그래서 이게 정상 굵기로 딱 된 거예요. 처음에는 뜯으면 당연히 실처럼 얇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점점 점점 점 굵어지면서 이게 이제 줄기가 자라나듯이 다시 원래 상태로 딱 그 완성이 되는 건데, 당연히 이 얇았을 때 뜯으면 당연히 자라는 중이니까 짧아진 것처럼 보이지. 짧아진 것처럼 보이니까 당연히 이게 숱이 점점 적어지는 것처럼 느끼는데 그거는 엄청 오래 걸리는 거예요. 엄청 엄청 오래 걸리고 그걸 계속 그렇게 하는 것도 비용이 엄청나요. 아니 매번 이걸 받고 이거 수염 제모 이거 뜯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어차피 이거 해봤자 그렇게 뭐 몇 주 가지도 않는데 그렇게 해봤자 이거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아, 이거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아니 돈이 많으면 그렇게 해도 되지만 이건 돈을 떠나서 비효율적인 거다. 이거 같은 잘 보세요. 눈썹에서 이거 왁싱을 바른 다음에 이렇게 뜯어요. 이거 여기 이렇게 바른 다음에 뜯었어. 이거 금방 또 가야 된다니까. 본인이 약간 피곤하고 어려운 게 있을 수 있어. 근데 자, 올리브영에 가면은 1,000원이면 1,000원, 1,000원이면 막 그 눈썹 칼 있잖아요. 눈썹 칼이 그냥 3개씩 들어가 있어요. 한 3개짜리, 3개씩 들어있나? 아무튼 이렇게 되게 싸요. 그러면 이제 이거 눈썹 칼로 본인이 이렇게 하는 걸 연습을 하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이 외모 관리도 본인의 능력이에요. 이성에게 되게 잘 보이려고 하고 뭐 되게 멋있어 보이고 예뻐 보이고 이런 거 사실 평소에 이제 다른 사람한테 매번 부탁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헤어샵까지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평소에 이거 뭐 고데기 한번 하고 뭐 본인이 이렇게 컬 넣고 이러는 거 있잖아요. 자기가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처럼 눈썹도 평소에 이제 자기가 일주일에 한 번씩 그 화장실에다가 비치해놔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걸 비치해 놓고서 그냥 계속 놓고서 쓰면은 그냥 뭐 하는데 1분도 안 걸려. 수염 같은 경우에는 이걸 왁싱을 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레이저를 해야 돼. 이것도 레이저를 해야 돼. 눈썹은 레이저는 아니고 눈썹 칼을 사고, 여기 보면은 눈썹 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뭐 모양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게 처음이라서 겁난다. 아, 당연히 모르겠지. 근데 인터넷 검색하면은 눈썹 칼 하는데 20초면 배워. 20초. 그거를 왜 왁싱샵 가서 하냐고. 왁싱샵 가서 하는 건 밑에 거나 하거나 여기 겨드랑이 하던지, 사실 그것도 전 마음에 안 들어요. 그냥 레이저로 지지는 게 낫다고 생각해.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막 이거 눈썹 왁싱 이거 하느냐 안 하느냐도 중요한 게 아니야. 쓸데없는데 돈 낭비하지 말고, 저는 항상 진짜 저비용 고효율을 원해. 당연히 그거 할 수 없다면은 당연히 고비용 내서라도 하는데 필요 없는데 굳이 돈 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눈썹 칼로 눈썹 본인이 깎으세요. 깎는 습관을 들여. 어렵지 않아. 그리고 수염도 여기 왁싱샵에서 하면 좋다는데 그렇게 해봤자 어차피 또 금방 자라고 본인만 매번 아파. 근데 레이저 시술 받잖아요? 한 5번에서 7번 정도면은 본인 수염이 애초에 확 적어져 버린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는 왁싱샵을 가서 할 게 아니야. 그냥 레이저를 받아서 그냥 단번에 끝을 내고 더 이상 신경을 쓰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제가 왜 눈썹 문신을 했었냐면은, 이 눈썹 문신이라는 게 처음에는 저도 그리고 다녔어요. 처음에 아예 안 그렸지만 나중에는 눈썹을 그리면 멋있어지는 거 안 다음에 제가 그렸어. 근데 이거 매번 그리기 힘들잖아. 남자들 생각해봐. 귀찮은데 이걸 언제 하냐고. 피곤하잖아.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건 그냥 평소에 그냥 가만히 있어도 멋있는 느낌 내는 걸 바랬어. 그리고 그런 것들이 사실 진짜 좋은 거라고 생각해. 왜냐면 매번 내가 계속 신경을 쓰고 하나 둘 자잘한 거 계속 신경 쓰는 거는 내가 다른 거를 한두 개야 괜찮겠지만 그게 10개, 20개, 30개 늘어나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평소에 그냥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만들어 놓는 게 되게 좋아. 그리고 이런 것들은 그냥 잠깐이면은 끝이 나버리니까 빨리빨리 하고 끝을 내버리고 왁싱샵에서 쓸데없이 돈을 계속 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거는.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거 그냥 눈썹 칼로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수염 왁싱 하려고 하면 그렇게 하지 마요. 그냥 레이저로 하는 게 나아. 저도 레이저로 했고 이런 것들은 계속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레이저 같은 경우는 한 번 하고 끝이 나버리잖아. 눈썹 같은 경우는 레이저를 일부러 안 해요. 왜 레이저를 안 하냐면 이 레이저를 해버리면은 이 눈썹 모양 같은 경우는 저도 이게 몇 년에 걸쳐서 계속 모양을 바꾸고 계속 더 좋은 느낌 찾고 이러고 있는데 그걸 레이저를 지져버리면 어떻게 되냐. 애초에 이 눈썹이 없으니까는 그리려고 해도 그려지는 모양이 한계가 있어버려요.
그것 때문에 제가 일부러 레이저 지지지 않는 거예요. 그거 상관없으면 전 지졌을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모양을 위해서 일단은 본인이 눈썹 칼 사용하시는 게 맞아. 이거는 눈썹 칼 사용해가지고 쓰고 하는 게 훨씬 좋고, 자, 쓸데없는데 돈 낭비하지 마요. 그리고 본인 얼굴은 본인이 관리를 평소에 할 수 있어야 돼. 제가 스타일링 해드리는 분들 계속 말해드리는 게 뭐냐면 평소에 멋있어야 된다. 그냥 무슨 특별한 날, 놀러 가는 날, 그날만 멋있는 거는 그냥 순간 멋있고, 솔직히 데이트하고 그러면 여러 번 만나는데 그때마다 무슨 헤어샵 가거나 어디 샵 가가지고 관리받을 것도 아니면은 그렇게 안 하는 게 낫고, 평소에 멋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돼. 남자들 같은 경우에 눈 가리고 아웅이라고 그때만 멋있고 그때 평소 잠깐만 멋있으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아. 그냥 기본 자체 그냥 돌아다니는데 그냥 되게 멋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이 몸에 배서 예를 들어 말을 잘하던 연애 테크닉처럼 밤자리를 진짜 잘하던 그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생 계속 몸에 가지고 다닐 법한 것들을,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익혀야 된단 말이에요. 아셨죠? 이런 거는 되게 중요한 거예요. 진짜 평소에 본인이 스스로 관리되고 본인이 웬만한 건 자기 할 줄 알아야 되는 거. 매번 돈 내고 그렇게 다른 사람들 의지해서 그걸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